안녕하세요. 윤부동산입니다. 케이비 대구 주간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로 조사가 되어져 있고요. 한국부동산원 데이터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 두 배 가까이 나고 있죠. 자, 각 구별로 보시겠습니다. 수성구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, 전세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자, 각 동별로 확인해 보시면 범어동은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이고요. 수성동 일가 마이너스 영 점 영일, 수성동 삼가 마이너스 영 점 일오, 만촌동 마이너스 영 점 일오, 지산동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신매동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한 모습, 나머지 동들은 대체로 보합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가장 수성구에서 하락이 크게 나타난 동은 범물동 마이너스 영 점 삼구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동별 차이가 나고 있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중구입니다. 부동산원 데이터와 굉장히 자료가 다르게 나오고 있습니다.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으로 나와 있고요. 전세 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, 소폭 하락한 모습으로 나와 있죠. 자, 동별로 보시면 남산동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을 보였고요. 대봉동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, 나머지 중부동들은 모두 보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남구 보시겠습니다. 매매호가가 마이너스 영 점 이일 퍼센트 하락으로 대구 전체에서는 케이비시세에서 가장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고요. 전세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이천동 마이너스 영 점 일구, 대명동 마이너스 영 점 이오, 봉덕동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하락한 모습, 모습입니다. 자, 달서구 보시겠습니다. 매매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, 전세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삼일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동별로 보시면 월성동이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한 반면 본동 마이너스 영 점 팔칠, 본리동 마이너스 영 점 이삼, 감삼동 마이너스 영 점 영육, 성당동 마이너스 영 점 일일, 송현동 마이너스 일 점 구일, 송현동의 호가 하락이 굉장히 크게 나타난 모습입니다. 유천동 마이너스 영 점 영칠, 상인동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하락, 도원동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서구 보시겠습니다. 매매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이고요. 전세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이사 퍼센트 <clears throat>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내당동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하락이고요. 중리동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비산동, 평리동은 모두 보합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
자, 동구 보시겠습니다. 매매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, 전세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한 모습입니다. 대구 전체에서는 동구가 지금 케이비 시세로는 가장 하락률이 낮은 모습이고요. 동별로 보시면 신천동 마이너스 영 점 영사, 신암동, 효목동은 보합이고요. 동대구역 인근으로는 하락폭이 좀 축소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대체로 나머지 동들은 모두 보합세고요. 율하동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하락이네요. 나머지 동들은 대체로 다 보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북구 보시겠습니다. 매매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, 전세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자, 대구역 인근으로 가보시면 고성동 삼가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이고요. 칠성동 이가 마이너스 영 점 삼사, <clears throat> 대연동 마이너스 영 점 일구, 침산동 마이너스 영 점 이 하락입니다. 어, 칠곡종으로 가면 매천동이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을 보였고요. 구암동 마이너스 영 점 이팔, 나머지 뭐 관음, 동천, 태전, 구구, 서변동, 동변동 모두, 어, 보합을 보여주고 있네요. 사수동 마이너스 영 점 사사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북구도 지금 위치에 따른 차이가 꽤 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달성군 매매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이고요. 전세호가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화원은 마이너스 영 점 일칠, 논공은 마이너스 영 점 일오, 유가읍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하락한 모습이고요. 가창면은 보합이죠. 보합이죠. 옥포읍, 현풍읍 모두 보합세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시면 동, 동별로 각, 어, 세부 동별 격차들이 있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